코튼AC 캔디 라운드 반팔 니트 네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매 분리와 몸판 뜨기 작업을 동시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소매를 분리하게 되면 어, 소매 말 그대로 분리돼서 코를 빼버리고, 그리고 몸판을 연결이 되면서 이제 몸판 뜨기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금 패턴 뜨기와 저는 대바늘로 스물한 단 정도를 떠서 이십 센티미터를 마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size up 하신 분들은 원하는 사이즈만큼 뜨셨으면 이제 소매 분리를 래글런을 기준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뒤 부분에 지금 앞에 래글런, 뒤에 래글런 다섯 코씩 있잖아요. 앞에 다섯 개, 뒤에 다섯 개. 그러면 그 래글런 코 다섯 코를 가지고, 어, 세 코는 앞쪽, 뒤쪽 이렇게 가게 만들고 두 코는 소매 쪽으로 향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코를 나눠주면 돼요. 다섯 코 중에서 세 코는 앞에, 두 코는 소매. 그럼 뒷판은 반대로 두 코는 앞, 소매로 주고 그 다음에 세 코는 뒷판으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러면 소매를 분리하고 앞판 부분을 분리했을 경우에는 코수가 지금, 어, 소매는 육십팔 코씩 남을 거고요. 그리고 앞판과 뒷판은 칠십구 코씩이 됩니다. 대신에 여기서 바로 연결을 해버리면 품이 너무 작죠. 그래서 몸판 뜨기 할 때 연결을 하시면서 몸판과, 그러니까 즉 앞판과 뒷판 몸판 연결할 때 가마코를 주어서 중간에 지금 여유분을 더 주는 거예요. 지금 샘플을 보면 래글런 작업을 해서 이 래글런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해서 여기 앞으로 세 코를 보냈고 그 다음에 두 코를 소매 쪽으로 보낸 상태거든요. 그리고 앞판과 뒷판 연결했을 때 이렇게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아니고 가마코를 주어서 여유분을 더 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가슴품이 조금 더 넓어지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바로 넣어버리면 가슴품이 좁아요. 그래서 가마코를 추가로 넣어가지고 여기 앞판과 뒷판 연결하고 그 다음 나머지 소매 부분이 작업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가마코를 저는 열두 코씩 열두 코씩 넣었어요. 요거는, 어, 대바늘 기준으로 그 게이지를 냈을 경우에 지금 열두 코가 몇 센치 정도가 되는지는 각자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요. 지금 제가 가로품을 맞추기 위해서 저는 열두 코씩을 추가를 해서 가로품 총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맞췄어요. 만일에 더 주고 싶다 그러시면 가마코를 더 주는 거. 즉 여기서 두 번째로 이제, 어, top down을 하시면서 size up을 할 수 있는 그 포인트인데, 가마코를 기준, 가마코를 늘리면서 또는 줄이면서 가마코를 아예 안 줘버리면 품이 작아지는 거죠. 원래 지금 보이는 그 사이즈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품을 더 늘리고 싶으시면 가마코를 추가로 더 준다는 거. 그래서 원하는 가슴둘레 사이즈를 여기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가마코를 준 만큼 소매 둘레도 넓어져요. 이 소매 둘레가 가마코만큼이 더 여기서 추가가 되는 건데, 만일 소매 둘레는 조금 줄이고 싶다 그러면 가마코 잡고 소매 뜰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가마코만큼을 줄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소매 둘레도 사이즈는 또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우선 몸판을 뜰 거니까 중간에 가마코로 연결을 해서 앞판 칠십오 개, 가마코 열두 개 넣어주고 다시 뒷판에 칠십오 개 또 나머지 반대쪽 가마코 해서 몸판은 총 저는 백팔십이 코를 잡게 됩니다.
자, 그럼 분리를 해볼까요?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레글런 다섯 코를 기준으로 해서 앞판으로 세 코 보내고 소매로 뒷코를 보내고, 그리고 반대쪽은 앞으로 두 코를 해서 소매 쪽으로 보내고 뒷코로 세 코를 보내고, 자, 뒷부분에 두 코와 세 코 이렇게 나눠서 소매를 분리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앞과 뒤쪽으로 코수를 조절해서 작업을 할게요. 제가 지금 뒷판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반대쪽 레글런 부분까지 먼저 작업을 쭉 뜨고 올게요. 지금은 늘림을 하지 않고 작업을 해줍니다. 우리 레글런 앞에서 앞뒤로 엠원알, 엠원엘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늘림하지 않습니다. 늘림하지 말고 그대로 레글런 앞까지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자, 분리하기 전에 지금 제가 가로 사이즈를 가슴품을 재고 있는데요. 어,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가슴품 조절을 지금 가마코로 작업을 할 거예요. 가마코를 넣어서 작업을 할 건데, 저는 게이지가 열 코, 지금 십 센티미터에 스무 코가 나왔죠? 그럼 일 센티미터당 저는 두 코 정도로 게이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로품을 재고 나서, 어, 부족한 센티미터만큼을 양쪽에서 늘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열두 코, 약 육 센티미터 가량을 늘려주려고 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육 센티미터가 늘어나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열두 코, 그럼 육 센티미터, 반을 접어서 나오는 거니까 양쪽에 삼 센티미터씩 늘어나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게이지를 내시면, 어, 필요한 사이즈만큼 몇 센티미터를 더 떠야 되는지를, 어, 정하셔서 가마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 먼저 지금 게이지를 안 내셨으면 자 이용하셔가지고 지금 메리야스 떴던 편물 위에다 자로 재서 일 센티미터당 몇 코 정도가 나오는지 재어보세요. 그래서 그거만큼 필요한 센티미터만큼 코를 늘려주면 됩니다.
자, 그럼 마저 다 뜰게요. 가마코 잡기 전까지가 지금 소매 분리, 레글런에서 소매 분리를 다 하고 난 다음에 가마코를 잡아주셔야 돼요. 제가 세 코를 오른쪽 앞판으로 보낼 거고 두 코는 소매 부분으로 넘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레글런에서 세 코를 떴어요. 그리고 소매 부분이 될 부분은 다른 바늘에 연결을 해서 옮겨 놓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저 핀은 그 쉼핀이라 그래, 심코핀이라 그래서 코를 쉴 때 저 옷핀 큰 거 보이시는 저기다 옮겨 주셔도 되고, 다른 바늘이 있으면 그 바늘에다 옮겨 주셔도 되고, 돗바늘 이용해서 다른 실에다 끼워서 옮겨 주셔도 됩니다. 만약 바늘이 다른 여유분이 없으시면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조립식 바늘 케이블이 남아서 그쪽에다 옮겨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소매 부분에 남은 코들은 모두 다 쉼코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를 다 옮겨 놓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뒷판 부분이 남았죠. 뒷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매코 옮기실 때 뒷판에 있는 레글런에서 두 코까지 옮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코 부분, 그리고 앞에 세 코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레글런에서 앞에 세 코. 자, 그럼 이어서 뒷판으로 연결할 건데 여기에서 이제 가마코 들어가는 거예요. 가마코를 잡고 뒷판을 연결을 합니다. 저는 뒷판부터 시작했으니까 앞판을 연결하게 되겠네요. 그죠? 예. 앞판 연결하실 때 가마코. 저는 열두 개. 가마코의 사이즈가 지금 그 몸판 가슴둘레 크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계산 잘 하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세요. 자, 가마코 잡는 방법. 실을 꼬아서 바늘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총 저는 열두 개를 잡겠습니다. 여기서 가마코 잡으실 때 실을 너무 당기지는 마시고요. 그냥 좀 탄탄한 정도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너무 당겨주시면 나중에 여기 부분에서 이제 바늘, 그 대바늘 뜨기를 하실 때 코가 너무 쫀쫀해서 뜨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늘이 움직일 정도는 되게끔 탄력을 주셔서 가마코를 주세요. 너무 헐렁해도 안 예쁘고 너무 쫀쫀하면 작업이 어려워요.
자, 그러면 이제 앞판 코로 이동을 연결을 할게요. 그대로 잡고 앞판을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레글런 앞뒤에 우리 엠원알, 엠원엘 코늘림 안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늘리지 않고 그대로 떠주세요. 자, 그러면 한쪽에 소매가 분리가 됐습니다. 가마코 잡은 부분은 이따가 몸판 뜰 때 이어서 계속 그 자리에는 메리야스 뜨기로 그대로 떠줄 거예요. 자, 반대쪽도 제가 뜨고 올게요. 자, 세 코까지, 레글런의 세 코 부분까지 떠야 앞판 부분이 다 떠지겠죠? 자, 세 코까지 떴고 또 분리를 합니다. 요즘은 소매나 아니면 이제 장갑, 모자 뜰 수 있게끔 케이블이 좀 짧게 나오는 줄바늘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바늘 이용하시면 소매뜨기 하실 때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런 바늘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반대쪽도 가마코로 작업을 합니다. 열두 개 똑같이 줄게요. 자, 그럼 나머지 뒷판 부분도 연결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매 분리가 끝났습니다. 자, 분리가 끝나면 이제 몸판뜨기 들어가면 돼요. 몸판뜨기는 계속 겉뜨기로, 원형뜨기니까 계속 돌려서 떠주시면 되고요. 가마코 잡았던 부분도 겉뜨기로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지금 한 방향으로 계속 뜰 거니까 겉뜨기만 쭉 뜨셔서 이제 원하는 몸판의 길이만큼 떠주시면 돼요. 고무단이 있기 때문에 고무단 감안해서 작업을 합니다. 자, 이제 가마코 부분에 보면 실 부분이 지금 영상에서처럼 저렇게 느슨하게 나와요. 근데 뜨면서 조절을 하면, 어, 저 정도까지 여유분이 나오진 않습니다. 바늘이 꽉 껴 있어서 지금 코가 잘 안 잡히면은 실을 당겨서 이렇게 좀 늘려주시면서 작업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골고루 실의 여유분이 퍼질 수 있게끔 작업을 해주세요.
그러면 몸판 부분은 지금 전체적인 코수가 저는 백팔십이 코, 앞판 뒷판 칠십구 코씩, 그리고 가마코 양쪽에 열두 코씩 해서, 어, 총 백팔십이 코 정도가 나왔습니다. 겉뜨기로 해서 계속 지금 한 바퀴씩 한 바퀴씩 떠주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하는 몸판의 길이만큼, 즉 고무단으로 마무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무단 길이만큼 감안해서 몸판은 떠주시면 돼요. 샘플은 제가 고무단 전까지를 한 이십구 센티미터가량 떴고요. 그리고 고무단을 육 센티미터 정도를 떴습니다. 어, 그런데 다 뜨고 났더니 고무단을 좀 짧게 주고 대신에 그 나머지만큼을 몸판을 더 길게 떠도 아래쪽 마무리가, 어, 이쁠 것 같아요. 제가 고무단을 저는 좋아해서 고무단을 좀 더 길게 떴는데 고무단이 너무 긴 게 싫으시면 몸판을 조금 더 떠주시고 고무단을 좀 짧게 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선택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뜨시다 보면 실이 부족해서 다음 실을 연결해야 되는 경우가 오겠죠. 그럴 경우에는 보통 매듭을 주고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저는 지금 매듭을 주지 않고 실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짜투리 부분이 남으면 너무 짧게 말고요. 여유분 조금 주고 작업을 할게요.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으면 그때까지만 뜨고, 그리고 다음 실을 연결을 해서 바로 그냥 떠주세요. 매듭 주지 않고. 다음 실 연결을 하실 때에도, 연결해서 뜨실 때에도, 어, 작업할, 마무리 작업할 여유분을 한 십 센티미터가량 주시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렇게 연결이 안 돼 있고 떨어져 있죠. 서로 따로따로 실이 있습니다. 중간에 그냥 새 실로 연결해서 뜬 거예요. 그리고 몇 단을 뜨세요. 몇 단을 더 뜨고 나면 그 부분에 지금 구멍이 나어 있죠. 그 상태에서 돗바늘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 걸려 있는 실 나와 있는 구멍으로 빼주세요. 서로 교차해서 넣을 거예요. 지금 실이 나와 있는 곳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오른쪽 건 왼쪽으로. 왼쪽에 있는 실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 사슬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서로 반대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돗바늘 이용해서 작업해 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으로 똑같이 꽂아서 옮겨주세요. 그럼 이제 겉면, 겉면 쪽으로 짜투리 실이 나오겠죠. 겉면 쪽으로 실이 나오면 맞습니다. 울지 않게 잘 조절해 가면서 실을 빼주세요. 그럼 사슬은 뒤에가 연결이 돼요. 그럼 앞에 부분에서 지금 짜투리 실 나온 걸 가지고 사슬 모양대로 몇 땀을 바느질을 해주면서 실을 감출 겁니다. 이건 겉면을 보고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자, 한쪽에 나와 있는 실의 사슬 모양을 보시고 영상에서처럼 사슬 모양 그대로 한 땀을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아래쪽으로 연결된 사슬 모양 찾아서 바로 옆으로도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한 땀을 떠주세요. 자, 사슬 모양 그대로예요. 예, 바로 위쪽으로 다시 한 땀. 한 두세 땀 정도를 떠주시면 돼요. 너무 길어도 두툼해지니까 한 두세 땀 떠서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사슬 모양 그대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위에다 바느질 하듯이 한 땀 한 땀 넣어줍니다. 반대쪽 실도 마찬가지로 움직여 보면 이 실이 어느 사슬하고 영, 모양이 똑같이 나오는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실을 움직여 보시고 거기에 사슬에 연결되는 모양과 일치하는 방향으로 한 땀 한 땀을 떠주시면 돼요. 요 부분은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제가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 요 방법만 따로 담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사슬 모양을 그대로 바느질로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감춰줍니다. 그래서 뒤로 빼주시면 돼요. 자, 앞부분에서는 사슬 모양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어, 티가 덜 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죠. 그리고 뒷부분은 그냥 자르지 마시고요. 그래도 한번 걸러주시는 게 낫겠죠. 걸, 걸리게, 실 매듭이 쉽게 풀리지 않게끔 한번 좀 걸리게 하기 위해서 뒤에서 한 번 더 작업을 해줍니다. 옆 칸에 지금 물결처럼 나와 있는 걸 저는 하나 잡았는데 여러분도 그냥 옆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잡으시면 돼요. 하나 잡아서 매듭 주듯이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주는 거죠. 이 작업까지 하시고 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걸어줍니다.
자, 실 연결하실 때 잘 활용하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몸판을 모두 다 뜨고 왔어요. 지금 스무 단씩 해서 약 백 단 정도를 떴습니다. 지금 목 패턴 다음으로 목 패턴 떴던 부분 밑에 대바늘 작업한 것만 해서 지금 백 단을 떴어요. 그리고 제가 고무단, 일 대일 고무단을 뜨려고 이제 바늘 교체를 할 건데요. 어, 시작을 뒷판 부분에서 오른쪽 부분이지만 제가 시작을 고무단 작업 시작을 하게 되면 메리야스 뜨기 할 때는 단 차이가 덜 나 보이지만 고무단을 뜨게 되면 겉뜨기 안뜨기가 되면서 단 차이가 조금이라도 나거든요. 그래서 시작을 왼쪽 옆구리로 옮겼어요. 왼쪽 지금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해서 옆구리 쪽으로 시작을 하려고 시작점을 옮겼습니다. 그래서 메리야스 뜨기를 조금 더 했어요. 그러니까 시작 위치를 바꿨다는 얘기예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 더 떠서 옆구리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바늘은 지금 사 밀리미터 바늘 대바늘로 교체를 할게요. 일 대일 고무단을 이제 교체를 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시작 위치 바꿨으니까 마커도 시작 위치 바꾼 데서 꽂고 다시 시작을 할게요. 일 대일 고무단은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이렇게 반복해서 뜨는 게 일 대일 고무단. 이 대이 고무단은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게 이 대이 고무단이에요. 근데 우리는 일 대일 고무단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바늘은 사 밀리미터 바늘로 교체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무단은 제가 약 육 센티미터 정도로 고무단을 뜰 거예요. 지금 제가 떴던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왔는데 뭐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요 사이 맞춰서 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지금 고무단을 짧게 뜨고 몸판을 길게 뜨고 싶으시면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수를 더 떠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나는 이 사이즈를 크롭 사이즈로 하고 싶다 그러면 몸판 자체를 훨씬 더 짧게 뜨셔야 되겠죠. 훨씬 짧게 뜨고 고무단하고. 그래서 몸 기, 몸판 길이는 원하는 사이즈만큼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작업을 해주세요. 고무단 길이도 원하는 사이즈로 작업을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오 센티미터 가량, 오에서 육 센티미터 가량 정도를 뜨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고무단을 떠가지고 올게요.
자, 고무단을 모두 다 뜨고 왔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 마무리는 코마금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마커가 이제 필요 없어서 저는 뺐어요. 두 코를 먼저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두 코를 먼저 떠주시고, 지금 마커를 뺐기 때문에 뒤에 코가 연결되어 보이지만 지금 마커를 빼고 두 코를 떴습니다. 그리고 두 코씩 두 코씩 연결되면 이제 바로 뒤에서 앞으로 코마금, 두 코가 되면 다시 뒤에서 앞으로 코마금. 그래서 덮어쓰기 기법으로 지금 코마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마금을 하실 때 주의사항은 너무 당기거나 그리고 너무 느슨하게 해도 마무리 부분이 안 이쁘다는 거. 너무 당기시면은요, 너무 쫀쫀해져 가지고, 어, 신축성이 덜해요. 그래서 마무리 한 코 한 코 덮을 때마다 겹치지 않게, 울지 않게 조금 조금씩 펴져 가면서 작업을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 한 코 남을 때까지 모두 다 코를 덮어서 끝내주세요. 그리고 실 여유분은 약 십 센티미터가량 놔두고 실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우리 앞에서 패턴 뜨실 때도 한 단 한 단 마무리하면서 위에 사슬 연결해서 마무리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 대바늘도 마찬가지로 사슬 모양을 연결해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음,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지금 작업하시는데요. 제일 첫 번째 코, 제일 첫 번째 코의 사슬을 쭉 올라가서 보시면 지금 위에처럼 사슬 모양을 건, 이렇게 걸을 수가 있어요. 대바늘, 그 대바늘로 떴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이 사슬 모양이 나오는데 영상에서처럼 첫 번째 코를 쭉 위로 따라 올라가면 윗부분에 사슬이 보입니다. 그 사슬을 그대로 돗바늘로 떠서 마지막 코가 나와 있는 그 실 구멍으로, 방법이 같죠? 우리 앞에 그 패턴 떴을 때 코바늘 마감한 거랑 같습니다. 자, 똑같이 뒤로 보내주고 이번엔 감추는데요. 안쪽, 안감 쪽으로 감추, 실을 감춰주겠습니다. 안쪽으로. 겉부분이고 이제 안쪽으로, 안쪽으로 돌려서 짜투리 실은 사슬의 한쪽 반대, 한쪽만 이렇게 감침질 하듯이 감춰주세요. 감침질 하듯이 사슬의 반쪽만 감아서 실을 사이사이로 이렇게 꼬아서 감추는 거예요. 그러면 매듭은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감춰주고 실을 끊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패턴도 그대로 연결된 것처럼 보이고 깔끔하게 작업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윗부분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고무단도 마무리. 그래서 몸판이 완성되었습니다.